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아, 리차다님 열리셨구나.
음,
또 내 전 버서커 때. 아, 재밌게 했어, 같이. 초, 초반에 내가 리차다님인 거 모르고 그냥 했거든. 시스터님, 리차다님인 거 모르고. 나중에 알았지. 기동, <clears throat> 바로 삼 위 킬게요.
음.
기동무 탑 가고.
노랑머리 와룡님이네.
외곽 락다운.
짜룡.
오리지널 와룡님.
까비. 음.
우측.
아씨.
까비.
준비?
아빠 안 하는데?
그러게. 아직 저건가?
아직 안 바꿔서 그런가 보다.
뭐야, 뭐야. 샷.
예.
우측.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다음에 프레스 걸렸나 안 걸렸나 보자.
우측.
왼쪽.
왼쪽, 왼쪽.
그렇지.
나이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 반응?
나이스.
와, 에반데?
나이스.
아, 호스텝, 호스텝 게이드.
<laughs>
형이야.
<laughs> 호스텝 미스 게이드.
수비, 수비하자. 맨 해봐, 맨 해봐, 역시.
왼쪽이야, 왼쪽.
오케이.
아, 앞수비. 앞수비.
멈췄어. 오케이. 까비.
예비.
사십오 도 할게.
나 한번 돌게. 가서.
그렇지. 좋아, 좋아. 사이즈. 까비. 나이스. 나패.
나이스.
나이스.
방금 내가 딱 일부러 가로막고 죽은 거 알지, 형? 짧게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왼쪽.
좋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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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가져오는 거야, 그거. 그것도.
나이스. 앵클, 앵클, 앵클.
너무 멀다. 아씨, 왜 이렇게 잡냐?
조금 멀다.
까비.
까비.
응?
나이스 파울.
오케이.
그치.
왼쪽.
아니, 쏘리, 쏘리.
뭐야?
아씨. 쏘리.
사십오. Good shot.
쏘리.
까비.
응.
나이스. 음, 왼쪽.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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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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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얌체같이 올라가, 이거 덩크. 킥 드로브.
음, 오른쪽.
Good D. Nice.
나이스.
아, 굿디. 응.
성호 잠깐 왼쪽.
아씨. 엘리. 응. 나이스.
오, 씨, 깜짝이야.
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뭐야, 쫓아가던 어디 갔어?
인셉, 인셉. 날라갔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good shot.
굿샷.
존차로 만데, 여기도?
어, 저 로테야, 로테.
나이스.
어때?
이건 나도, 이건 나도 낚았네.
부릉부릉.
오케이.
쳐쳐!
오케이, 프론트 클러치.
쳐쳐! 다시.
노, 노린 거임?
아니, 뭐, 블락 일찍 들 걸 노린 건데, 이건 뭐.
어, 일부러 한 거 같은데?
응.
Euro step.
아니, 잘해가지고.
아, 하이라이트 해, 하이라이트.
사이렌을 왜 이제 울려? 오른쪽이래요. 죄송. 게이드.
나이스.
아, 잘리네.
안 해야겠다, 이거.
왼쪽이래요.
다음 거 팀파.
심파.
팀파. 뭐 벌써 팀파요?
십팔 초 남았는데? 이거 맞고 시간 없으니까 바로 하세요, 이거.
음, 어, 이제 타임. 나이스 컷.
까비.
가비.
사십오.
아, 왜 이렇게 잡아, 씨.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하면 되지.
나이스.
좋다.
까비.
그래.
까비.
잡아.
오케이, 득.
잡아.
아니,
타임 눌러야 돼.
와.
아니, 타임 눌러야 돼. 까비, 까비.
막 아깝다.
아, 이게 왜 안 잡히는 거야?
왜? 괜찮아.
백보드 맞는 소리 맞고 <laughs> 갈라 그랬는데.
그러니까요. 백보드 맞는 소리다. 아, 나, 뭐야, 수비지.
예.
쏘리.
오른이야, 오른. 굿디.
나이스.
나이스. 뿌려.
갖고 스틱.
아, 개지랄.
백호.
까비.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하면 돼.
왼가, 왼가.
나이스.
굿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네.
저, 저 분덩인데, 분덩?
음.
어, 오른. 천천히.
나이스.
오우, 씨. 트래블링 나올 뻔했어.
사십, 아니야, 그냥 갈게, 그냥 갈게. 어, 좋았다.
네.
왼쪽.
그때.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우샤.
음.
우측.
음.
여기 바꿨다. 마령님 오른쪽 왔어. 커딩 조심. 나이스.
어,
올라가면 되겠다.
막으면 되겠다.
살린다.
Good D.
오?
어!
아, 씨발, 뭐야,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삼 점 막아요, 삼 점. Good D. 아이고.
아.
야, 내 파울이야? 아, 씨. 아, 자동 파울 됐어.
아, 기동구 컨디션 에반데.
방금 이거 컨덩이었나?
아니, 저게 왜 저게 나와?
헌덩, 헌덩.
음, 어이가 없네, 씨.
사십오?
사십오.
더.
나이스.
와우!
나이스.
나이스.
응.
뭐야, 왜, 뭐야, 이거.
오른쪽이라며. 오른쪽이라며.
응. 나 이번에 다시 줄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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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오!
와우!
나이스.
가자. 오케이,
왜, 왜,
어, 나이스,
완투.
왜.
나이스.
받아, 받아.
근데 이거.
수비하자.
아니야, 아니야.
뭔데, 씨. 다리 바꿔. 짧혀.
나이스.
아, 나이스.
음.
다리 풀렸어.
이, 지금, 야, 우리 이거 쉽게 하나 넣을 수 있는 거 자꾸 턴오버 되잖아. 좀만 주의하자. 어. 하긴.
어.
좋아, 수비 좋아.
Good D.
성호, 성호가 가.
Good D.
나이스. 어, 내가 갈게.
오른, 오른. 그렇지.
없어. 박스.
이!
아, 미안.
아, 씨.
왼쪽으로 좁혀, 기동아. 어, 오케이.
내가 갈게.
오른, 오른.
어.
어.
아.
까비.
<clears throat> 뭐야?
빼고.
아, 나, 씨.
까비.
아, 제이 했다, 이거.
아!
파주, 파주.
어.
어. 이게 안 끊기나.
공을 자꾸 어이없게 흘린다, 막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기브앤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십일 초요.
주워, 주워줘요! 주워줘요! 아! 아!
아, 개까비.
지금, 지금 살짝살짝 반응 늦거든.
씨발.
응.
응.
십이 초.
확인, 확인. 존나. 나이스.
나이스.
띠, 띠, 띠. 씨발.
나 이거 잘못 눌렸어. 아런이 먼저 눌렸어.
아이고, 너무 시간이 없다.
다운.
웰레 올려라, 씨발.
아, 나이스.
아, 턴오버가 비슷하네.
이거 동국이죠, 동국이. 동국이 내려왔어. 내려왔어. 좋다.
뭐야.
나이스.
응.
아, 상대 프레스 안 해도 기동구 내려와봐. 그냥.
오케이.
이 대.
음,
왼, 왼. 뒤.
다시 하면 돼.
잘했다.
아니야, 아니야. 니가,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응.
음, 이거 나 못 가. 너가 가.
빠져줄, 빠져줄 준비.
너가 가. 성호가 가. 어.
왼, 왼.
나이스.
나이스.
아, 쏘리. 잘못 줬어.
열린 줄 알았네.
엘리오 패스를 생활합시다.
응.
엘리오? 오케이.
네. 어, 나이스.
나파.
안돼요.
오른.
오른쪽, 오른쪽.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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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국이, 동국이. 그렇지.
아, 그냥 쭉.
나패.
나이스.
나패.
좋아.
왼쪽.
부릉부릉.
살짝 불안했는데. 나이스.
오른쪽.
왼.
음.
왼. 그렇지.
아니야, 이건 내가 볼게. 리바 봐줘.
그렇지. 앞수비. 와우.
아이씨.
까비.
까비.
아이고.
아이고, 뛰었어요. 뛰었어.
나이스. 이제 일 파울이네.
성호 왼쪽.
아, 쏘리. 안 나가시네.
까비.
까비.
어, 어, 까비.
뭐야?
아비.
막어? 막으면 돼.
맞고 하자.
음.
아,
아, 까비.
님 네 개.
파울 많다.
사십오 도 빨리.
나이스.
돼, 돼, 돼.
자리 잡아, 자리. 기, 기동 들어가봐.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앞에.
나이스 오더.
응.
아, 까비.
사십오.
나이스.
다시.
나이스.
좋다.
나이스.
아, good shot.
길막. <laughs> 고급 길막.
오른쪽.
우측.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만세, 만세만. 그렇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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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에.
A컷, 나이스.
오른쪽.
굿디. 까비.
까비.
사십오.
나, 크게 넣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 들어오고 했으면 좋겠는데?
응.
음.
응.
십팔 초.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와, 림프.
띠!
좋아.
아, 씨발.
나니?
안 멈췄네. 우와!
저걸, 저걸 끼고 왔다고?
야, 이게 올라가지네.
<laughs> 저
나표다. 어?
야, 하나 있어.
게이드.
캐샷템.
어, 캐샷도 돼요. 아, 왠지 엘리에스는 됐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까비.
야, 수비 하나 더. 하나. 아, 아깝다.
왼쪽, 왼쪽.
웬, 웬.
나이스. 내가 갈게.
밖으로 가.
나이스.
나이스.
뿌리자. 어, 천천히 가요. 나이스.
박아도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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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는데. 내가 가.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따세이.
나이스. 왼쪽.
오른쪽.
우측. 연기하자, 연기하자.
하고 있어.
다시. 오케이, 원복. 오케이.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부렁부렁.
나이스.
오케이.
굿샷.
오른쪽.
우측.
성호가 가라.
아, 굿디.
D! D!
나니.
D!
나이스.
박아. 나이스.
오케이.
미안, 내가 좀 빨리 얘기했어야 되는데.
응.
아, 수비 하나 더 하자. 잘 되고 있어.
아니야, 왼쪽, 왼쪽. 오른쪽.
우측.
어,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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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왼쪽, 왼쪽, 왼쪽. 어.
나이스.
나이스.
D.
D, D.
부렁부렁.
나이스. 왼쪽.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컷.
동국이님?
잉?
쟤는 덩크 저거만 나가. 나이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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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laughs> 봤지? 내 hustle 플레이.
왜 그래? <laughs>
바닥에 물길 안 닦았어, 제대로.
나이스.
나이스.
프로트 끼니까 씨발 이거만 나가네. 킥드로프. 프로트 빼니까. 아, 좋았다.
까비.
아, 이 타이밍 좋아요.
게이지 찼다. 아이솔 좀 줘봐.
아, 오, 차징의 향기였는데.
어, 좋다. 나이스. 아니, 뭐야, 저거.
여기?
왜 자꾸 내 수비 경기가 뜨는 거야, 이거?
와룡님 지금 파초인가?
아니야, 아니야. 저거, 빨주. 빨주, 빨주걸? 파주인가? 어.
드랍이 이렇게 세, 근데?
도륙형 중글자잖아. 어.
키 크면 빨죠, 나와요.
아, 씨발.
와, 이거.
잘못했다.
아, 맞다. 점수 관리해야 되구나.
나이스 컷.
점수 관리하자, 이거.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음, 오케이.
점수 관리 alley-oop이 최고지.
나이스, 나이스.
말씀하신 건 득실차 얘기한 거 아니에요?
어, 득실차, 득실차.
나이스 컷.
나이스. 잡아!
어, thank you.
개불공.
<laughs>
<laughs>
아, 와룡님, nice hustle.
<laughs> 저기서도 진짜 웃었을 거야.
아, 이게, 씨. 멋있게 했었어야지. 아.
<clears throat> 끝까지 간다, 이번에.
아, 앞수비.
멘트.
네.
귀엽다.
동국이.
내가 가운데 있을게.
아, 굿샷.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왼쪽.
수비. 나이스.
아, 멘트라고.
뭐야, 이거.
음, 앞수비.
나이스. 나이스.
야.
아니, 그만하세요! <laughs> 아니, 추가 시간을 몇 번을 받아가는 거야?
좋아.
나이스.
자물쇠가 마르기 전에 말랐다.
끝내자. 조심해라. 너 그, 다 점프볼 당한다. <laughs>
어, 블락했어. <laughs>
아, 진짜. <laughs> 나도 하나 주세요.
어, <laughs>
아, 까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링. 오늘 경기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전체 통틀어서?
없네, 오늘.
아니, 오버를 왜 이렇게 깎이냐.
응.
아, 이.
아, 나 슛성골로 됐어, 아까, 씨. 발린 거.
프로암 돌리다가 안 잡히면 해산하자. 응.